진짜 좋다. 그치, 오늘 날씨 너무 좋지?
봄날 같았던 오늘 달콤한 하루 보내셨어요? 저는 잠깐 회사에 다녀왔어요. 우선 때컬룩 채널에서 플레이리스트를 재생하고 일을 시작해봅니다. 하지만 이내 징징거리기 시작합니다.
저 일하기 싫어요.
저도요. <laughs> 일하기 싫은 게 아니라 이게 너무 하기 싫게 생겼어요. 아, 이게 뭐죠?
나는 벌써 집에 가고 싶어.
팀장님, 아무리 가고 싶으셔도 저희 8시까지는 움직일 수 없다.
7시야.
아, 7시야?
오늘 출근길은 어떠셨습니까?
출근길에 날씨가 유난히 좋아서 조금 슬펐습니다.
아유, 힘들다.
오늘 이슈 끝내고 뭐 하나 더 하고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아, 못해, 못해, 못해. 나는 이 얘는 왜 이렇게 욕심이.
<laughs> 욕심이 생겼.
그럼 오늘 뭐 할 거예요?
아, 오늘 할 게 너무 많아요. 미디어 리스트 업데이트도 해야 되고 룩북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<laughs> 다음 주 MAL도 2개나 있어가지고 너무나 슬프네요. 약간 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
많이 하셨어요?
이슈는 많이 했어요.
이렇게 슬퍼 보이지?
네. 아우, 시간이 진짜 빨리 가네요.
지금은 뭐 하시고 있으십니까?
미디어 리스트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.
재밌어요?
아, 아니요.
저도 미디어 리스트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.
재밌어?
아니요, 이거는 재밌을 수가 없어요.
아니, 그래도 되게 시간만 투입하면 결과물이 나올 수 있는 거니까.
네. 지난한 작업이에요.
한참을 징징대다가 일을 합니다. 합니다. 일을.
집에 가요. <laughs> 왜? 많이 못했어?
예. 네. 계획한 일에 아주 일부만 했어요.
<laughs> 아직 몇 퍼센트?
아, 50%? <laughs>
50%면 많이 했지.
너무 할 게 많아요.
내일은 다시 월요일이라고.
아, 맞다. 팀장님 프로필 업데이트 하셨어요?
그거 언제까지야?
목요일이요.
다음 주 목요일?
네.
아, 안 했지.
뭘요?
프로필 업데이트 했어?
아니요?
<laughs> 목요일까지 꼭 해달라고 하셨어요.
그렇구나. 하면 되지.
네.
주말에 나오는 건 싫지만 그래도 회사에 사람 없이 나오는 건 좋은 것 같아요. 그게 주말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.
네, 맞아요.
아,
저도 평소 일할 때 이 집중력이었으면 좋겠어요.
맞아요.
이런 고요함.
맞아요. 맞아요.
사람이 없어서 집중이 잘 됐어?
네. 그리고 뭔가 쫓기는 게 없잖아요. 다른 것들을 해야 하는. 전화도 안 오고.
그치.
자, 이제 집으로 갑니다. 정말 수고했어요, 오늘도.